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마스배스입니다. 제가 한 낚시를 1월부터 그 충주호에서 1호 만나고 나서부터도 충주호를 계속 다녔습니다. 계속 다녔는데 꽝을 계속 쳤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늘은 배스 잡는 모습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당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포인트 좌대고요. 한번 왔으니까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들이 와. 자, Let's get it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야, 애기 배스 한수. 와, 카이제레 나오네. 카이제레. 와, 진짜 조그만의 배스가 나와줍니다. 면광을 시켜주네요. 이제 입술도 점점 지워지고 있습니다. 자, 좀 더 던져보겠습니다. 아, 귀여운 배스. 고마워. 여기 다 있는 것 같은데. 자, 애기 배스 한 마리 잡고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 아, 자, 또 잡았어. 아, 작다, 작다. 좋아, 좋아, 좋아. 그래도 손맛이 어딥니까? 구출해야 되나? 오십시오. 이거 어떻게 꺼내? 아, 부러질 것 같은데. 오케이. 안 돼! 제발. 제발 나와. 제발. 아, 어떻게 걸린 거야? 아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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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지면 안 돼. 아! 그래도 다행히 얼굴은 봤습니다. 자, 계속 던지면 나오겠죠. 자, 두 마리 잡고. 아, 그래도 얼마 만에 손맛을 보는지. 진짜 기분 좋네요. 그래도 애기 배스지만 기분 하나는 최고입니다. 아, 오늘은 사이즈보단 마리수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잡고 한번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필드 상황은 어떤가 체크를 한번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각 9시가 다 돼가는데 배터리는 없고. 뭐야? 갑자기 왔어. 우와, 손맛 계속 나온다. 작지만. 자, 세 번째 배스. 자, 시작. 와, 라이징 장난 아니네.
사냥은 많이 하는데.